여러분 안녕하세요. 클로집의 클로입니다. 저는 오늘 클래시 로얄을 버그판 다운받을 거예요. 이거 가짜, 이게 버그판인 줄 알고 보고 이게 뭐 잘못 지었을 수도 있잖아요. 네, 그럼 여, 이걸 지워보겠습니다. 이게 맞네요. 자, 일단은 유튜브에 들어갑니다. 일단 들어가서 클래시 로얄 테스트 서버 링크를 칩니다. 들어가셨죠? 그럼 이렇게 막 뜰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서 내려가 보시면 보시면 왜 이렇게 안 떠? 왜 이렇게 안 뜹니까 이거? 왜 이렇게 안 떠? 왜 이렇게 안 뜨지 이게? <laughs> 너무 안 뜬대요 이거. <laughs> 이게 아닌가? 테스트. 이거였나요? 까먹었네요. 까먹은 것 같은데? 뭐였죠? 제가 저런 게? 잠시 까먹었는데? 이게 아닌가 봐요. 이게 테스트 서버가 아니고 이렇게 칩니다. 만 나오겠죠? 봅시다. 한번 찾아봅시다. 찾아보면 알겠죠 뭐. 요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여기 있었는데. 어, 예, 이거.
여기서 이제 이거 그냥 하지, 하, 이거 치지 마시고 이거, 이거 영어 들어가서 대문자 R 그 다음에 애플 이라 칩니다. 치시면 요 그림이 나올 거예요. 육 분 이십삼 초 여기 앞에 good 이런 세로 카드 나올 겁니다. 이거 누르십시오. 이거 누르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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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십시오. 요거 요거 세모 누릅니다. 그러면 여기 다운링크 보이죠? 이거 누르십시오. 누르고 뜰 겁니다. 이걸 누르면 누르면 다운링크가 되는데 왜 안 되죠? 근데 어, 되, 되는데 여기 꼭, 꼭 누, 아, 됐네. 여기 여기 클래시로얄 다운 하겠습니까? 다운로드 합니다. 그러면 다운로드 됐어요. 여기 될 때까지 기다려요. 이제 좀 들어가시면 클래시로얄 설치 누릅니다. 이제 기다리세요. 받을 때까지 기다리면 완성입니다. 아, 완성이 한다. 다 된 겁니다. 설치 중입니다. 여기서 설치가 완료되면 저까지 보시죠 그냥. 아, 저 잠깐만요. 화장실. 아, 저 일 분만 잘게요. 일 분만. 네. 어, 너무 오래 걸리네요, 이게. 됐죠? 열기 누릅니다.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기서 깔았으니까, 시청자에 보여줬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선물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. 잘 안되네요, 이게. 렉이 먹어서. 어, 안되네요. 왜 안되지, 근데? 희한하네.
지우자 그냥. 이제 됐으니까 안 되네요 그냥. 아, 그 지웁시다 그냥. 그거 어차피 필요 없었어요. 자, 이제 실제에서 전투 말고 훈련 캠프 나가겠습니다. 제가 언젠가 마크, 마크도 좀 찍을 거예요. 마크에서 나무집을 좀 짓겠습니다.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따봉! 감사하겠습니다. 제작은 이거예요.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안 되네요. 아직은 없어요. 그럼 이만.